안녕하십니까? 한국어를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오늘도 연세 한국어 레벨 일 다시 이 제십 과 휴일과 방학에 관련된 단어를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초, 초, 분, 분, 시, 시, 끝나다, 끝나다, 찍다, 찍다, 연휴, 연휴, 공휴일, 공휴일, 계획, 계획, 계획을 세우다, 계획을 세우다, 내년, 내년, 시험, 시험, 주말, 주말, 주중, 주중, 준빗물, 준빗물, 등산화, 등산화, 운동화, 운동화, 가지다, 가지다, 밀리다, 밀리다, 이곳 저곳, 이곳 저곳, 틈틈이, 틈틈이, 학기, 학기, 휴가철, 휴가철, 방문, 방문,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면, 아니면, 주로, 주로, 제일, 제일, 감상, 감상, 책 읽기, 독서, 책 읽기, 독서, 낚시, 낚시, 바둑, 바둑, 웬일이세요? 웬일이세요? 우울하다, 우울하다, 강, 강, 책방, 서점, 책방, 서점, 경치, 경치, 공원, 공원, 슬프다, 슬프다, 어렵다, 어렵다, 쉽다, 쉽다, 편하다, 편하다, 공포영화, 공포영화, 액션영화, 액션영화, 코미디 영화, 코미디 영화, 전쟁영화, 전쟁영화, 만화영화, 만화영화, 멜로영화, 멜로영화, 공상과학영화, 공상과학영화, 가족영화, 가족영화, 무섭다, 무섭다, 연결하다, 연결하다. 감동적, 감동적. 울다, 울다. 배우, 배우. 감독, 감독. 탁구를 치다, 탁구를 치다. 마다, 마다. 배우다, 배우다. 별로, 별로. 축구, 축구. 골프, 골프. 탁구, 탁구. 테니스, 테니스. 당구, 당구. 배드민턴, 배드민턴. 자전거, 자전거. 스노우보드, 스노우보드. 스케이트, 스케이트. 스키, 스키. 외출하다, 외출하다. 준비 운동을 하다, 준비 운동을 하다. 신발을 신다, 신발을 신다. 구두를 닦다, 구두를 닦다. 모니터를 켜다, 모니터를 켜다. 조사, 조사. 보내다, 보내다. 방법, 방법. 집안일, 집안일. 스포츠, 스포츠. 관광지, 관광지.
관광객, 관광객, 놀이공원, 놀이공원, 온천, 온천, 칠판, 칠판, 교실, 교실, 교과서, 교과서, 특히, 특히, 조깅, 조깅, 취미, 취미, 활동, 활동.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